지난번 쫙 펴줘서 배추꽃을 피워주고 갔더니 제자리 원상복귀, 원상복귀. 그렇지만 또 이 속에 벌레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이 속에 벌레가 있으면 속에서 다 갉아먹기 때문에 이 배추 기우나 많아요. 속이 텅텅 비어 있으니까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내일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요, 이거 보세요. 이게 한 폭이거든요. 한 폭인데 이 속꼬갱이를 벌레가 갉아먹으니까 그 잎 사이사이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다시 나왔어요. 그래서 모양이 이상하게 됐습니다. 근데 쌈배추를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? 쌈배추요. 우리, 오, 많이 컸네. 오, 많이 컸어요. 이거 금방 크는데? 배추가 결구가 되느냐고 이제 들어차고 있어요. 근데 지난번에 한번 눌러줬다고 결구되는 모양이 약간, 이건 너무 가까이 붙은 것 같은데, 위쪽은 잡아졌는데 밑에 쪽이, 아이고, 이것도 3, 4일마다 한 번씩 해줘야 된다는데 처음 해줘가지고 이렇게 해서는 잘 안 보여. 저 밑에 저기 똥 있었는데, 똥? 어떤 거를 잡아줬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어? 거기서 하나 잡았어? 거기가 똥이 있더라고요. 아유, 이쁘게 이제 결구가 되고 있네요. 지난번 결구, 어? 이렇게 뭉쳐졌습니다. 뭉쳐져 있어요. 이렇게. 우리 다음에 올 때까지 잘 지내고 있어.